자, 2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코드컵 2년 만에 돌아왔고요. 3tier 있는 모든 분들이 저랑 마음이 똑같을 것 같아요. 제발 나만 아니라. 제발 나만 아니라.
로자를 구자명 제발 나와.
아니라.
로자를 구자명 로자를 구자명 나와.
제발. 제발 나만 아니면 돼.
야, 로자르 구자명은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제발
나만 아니면 돼.
제발 나만 뽑지 마. 3tier 있는 모든 분들이 저랑 마음이 똑같을 것 같아요. 로자르 누굽니까?
누구예요?
저는 일단 구자명을 뽑고 그 다음에 3tier에서
네.
사장 헤이.
대회 제발 맛있게 뽑혀라. 재밌는 멤버로다가 우승권도 좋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경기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죠.
드래프트.
그렇죠.
1, 2, 3, 4tier의 팀 드래프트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도 불평할 수 없는 최첨단의 공정한 시스템 핀볼로 진행합니다.
핀볼.
많이 본 그림.
들어갈 것 같은데요.
와.
야 이러면 내가
이젠 들어가야 돼. 이젠 들어가야 돼.
1tier 제일 첫 번째가 태민98로 기억을 합니다. 인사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태민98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태민98 누구 뽑을 거예요? 2tier 누군가요?
저 에스카요. 저 에스카요.
에스카.
안 돼. 확실히 제일 잘하는 사람 뽑았네요. 확실히.
맞습니다. 자, 공비호 바로 가보도록 하죠.
그렇네.
우리 디지98 더 배그.
저는 5화로 가겠습니다. 5화로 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좀 빠르게. 네, 나가 싶으면 나오세요.
양감독.
아칸.
제발 아카나.
저는 최윤종 가겠습니다. 최윤종 가겠습니다.
그렇지.
네, 다음은 폭시입니다.
저는 우뚝 가겠습니다.
역시! 우뚝 잘해요. 우뚝 잘해요.
그렇죠.
네.
이거는 우뚝. 피오 승훈 씨 준비됐나요?
저희 이제 96 친구 벤츠 데리고 가겠습니다. 벤츠 데리고 가겠습니다.
병신 새끼인가? 이별 여행이네.
이 새끼 또라이인가?
다음 누구죠? 레이지 선수입니다.
와, 피벤.
전화 가겠습니다.
전화. 자,
전화.
자, EJ 한번 가볼까요?
저 맛있는 대위형으로 가겠습니다. EJ 팀이면은 씨발 개꿀이지 나는.
자, 잠깐만요. 16번 팀은 그러면 로자르 구자명인데.
네. 3, 4tier.
네.
여기서 32명의 선수들을 16번부터 다시 역순으로 뽑습니다.
그렇죠. 근데 제가 3tier에서 대회를 많이 한 사람으로서 3tier 있는 모든 분들이 저랑 마음이 똑같을 것 같아요.
아하.
제발 나만 아니라.
아,
제발 나만 아니라.
로자르 구자명 제발 나와.
아니라.
로자르 구자명.
제발.
로자르 구자명.
제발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야, 로자르 구자명은 너무 약한 거 아니야?
그렇지.
제발 제발, 제발 나만 뽑지 마.
나만 아니면 돼.
3tier 있는 모든 분들이 저랑 마음이 똑같을 것 같아요. 로자르 누굽니까?
누구예요?
저는 일단 구자명을 뽑고 그 다음에 3tier에서
네.
박나닝이요. 박나닝이요.
아 진짜 죽겠다 씨발.
미안해.
아 진짜 왜 맨날 나한테만 그래.
그리고 자 거꾸로 갈게요. EJ.
전 수피 누나 뽑겠습니다. 수피 누나 뽑겠습니다.
아 데위제이. 아.
자 레이지 전화. 레이지 누구 뽑을 거예요?
박사장 가겠습니다.
누구요?
박사장이요.
아니 왜 미친놈아.
박사장이요. 박사장 가겠습니다.
누구요?
박사장이요.
아 여기는 팀 잡혔고요 일단.
술을 마시겠 자, 피오님.
왜 그래?
예.
아 근데 나 레이지 형이랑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래.
자 오늘 고tier 16개 팀의 결과가 준비가 됐습니다. 결과 만나보시죠.
야 바로바로 명단이 뜨네요. 와.
아 예?
이렇게
조금 많이 약해 보이긴 하네. 다른 팀에 비해서.
비싼 누나.
에스카 해리어리.
아 레이지 나 전화랑 똑같은 팀이야. 박사장도 있어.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지?
그리고 또
아니 근데 우리가 이게 되는 게 형 봐봐. 형이랑 나랑 듀오 점수에서 존나 많이 먹잖아?
아 맞다, 우리 둘이 듀오네. 센데?
존나 세다니깐? 어?
아니 준순이 근데 저희는 이번 연도 뭐 <laughs> 대회 다 같이 해요? 근데? 뭐 고정팀이에요 저희?
이재영이 <laughs> 갑자기 똥을 푸더덕 쌌는데요?
레이지님이 어떤 스타일의 오더시지?
가봅시다.
반갑고잉.
예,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건 좀 <laughs> 아니잖아요. 아니 끝번호에 나오면 나를 뽑아야지 이지영. 어?
야 몰라, 나도 왜 이렇게 됐는지 나도 모르겠어.
홀리듯이 갑자기 나 뽑으면 어떡해.
근데 진짜 여기서 광대팀이라고 찍혀있는데 여기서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어찌됐건 일단은 뭐 분위기는 일단 보장돼 있는 판때기에다가 편하게 한번 즐겨보자고. 뭐 있냐고 이제.
방제 가.
근데 많이 멋있다. 어 배고파.
밥 안 먹었어?
어 나 이제 하면서 먹으려고. 어때?
1라운드 저녁, 2라운드 커피.
아 그냥 다 약해 보이는데 이재영 나는?
맞아?
아니 맞아가 아니 형 마인드가 너무 아쉽다 이재영.
아니 마인드 아니 무릎 아니 무릎 맞냐고. 아 그래? 살짝 그래 이런 느낌이야. 그래?
아니 의심하는 말투여가지고 나 놀랬잖아요. 난 그냥 다 약해 보여 지금 옆에 9번 팀 벤츠.
어 그래 보인다 자세히 보니까는.
아니 막말로 근데 우리가 존나 센 게 전화사장 오아꾸티뉴 해봐 누가 이기겠어.
또 선수분들께서 다시금
예?
뭐야? 도서관 댄스.
전화.
<laughs> 뭐라고? 나 잠깐 딛고.
아니. 양악이야 양악.
그래서 들어오고 있는
예?
뭐 내가 말할 때마다 왜 침묵되는 거야? 뭐야?
호들갑 떨 팀은 없는 거 같아.
점수는 이렇게 됩니다. 스쿼드는 뭐 여러분들께서 대회 많이 보셨던 만큼 포인트 매트릭스 2023 코드컵 시즌4의 첫 번째 매치가 준비됐다고 합니다.
그렇죠.
영광의 매치 에란겔로 떠나보시죠.
시작합니다.
공장 완벽. 그냥 똑같아.
나 뭐야? 나 왜 벨트 안 껴져 있지? 꼈었는데?
저 키스에
아 형 나 좀 진지해 전화 진짜.
밤하늘의 별을 어때? 경서 같아?
아니 되게 진지하고 좋다요.
대회하면서 느꼈는데 이 밀베 서클이 너무 잘 걸려요.
아하. 첫 번째 매치 누가 이 역경을 이겨낼지가 궁금하고요.
내가 타면 되지 그럼?
나 차
아니면은 저거 고차 탈까? 초록핀?
고차 타봐. 비상호출 찾았거든? 미안한데.
비상호출 좋다. 야, 아니 비오 타고 일본 고차 끌고 일본 시장 존나 맛있을 것 같아.
확인. 센스 좋아.
그게 맞아.
비오 팔았어. MK 대처 내가 먹을게. 비오 편았어. 빨리 와봐. Good. 걔가 거의 화가 많이 났는데.
엄지보리
합이야 괜찮아 이거 왜 그러는 거야?
아 씨발.
아 씨발 이거 라이언 어떡할 거냐고.
아니 가방 스킨.
아니 뭐
아니 미치겠네.
아니 다 뺐는데 씨발 이거 왜 달려 있는 거야? 어떻게 해 이거? 어 야 됐다. 야 됐어. 야 됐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스킨 주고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일단 해봐.
미치겠다.
그리고
야, 비상호출이네요.
예, 요주의 팀입니다. 팀 레이지, 전화 박사장 비사.
예. 박사장이랑 비사랑 전화랑 레이지랑
팀.
진행만 해봐 일단.
일단 진행시켜. 일단은 웨이 쪽 보면서 차부터 일단 보자. 웨이 가는 1번에 있으면 웨이 가는데 개집이랑 여기 1번 차고 라인 있잖아. 이거 두 개 잘 봐보자. 있는지 없는지.
근데 고차는 빠져있어.
아 근데 근처에 차가 없다.
차가 없어.
크게
문 열려 있어.
버기 한 대는 지었거든. 차가 이게 없는 게 존나 accident인데? 야 이거 보트 타고 오는 애들 있을 수도 있으니까 1번에 있어 볼게 일단.
그리고 빠뽀 팀이죠.
잠깐 레이지가 지금 보트 빠뽀 기다리고 있죠?
아 이거 엎드려가지고 반동 줄이고 한번.
야 하나 먹었다. 빠뽀 먹었다. 씨발 야 3코드 1번 1번. 야 다 나와봐 다 나와봐.
아, 손 맞았다. 그냥 할게 일단. 보트 몰아.
아!
와, 1tier 잡았어요.
와, 아 근데 이거 살릴 수 있지 않나요?
네, 그렇죠.
잘하면?
물에 둥둥 뜬 상태로 손을 대면 살려지거든요.
와, 그리고 이거 잠궜습니다. 오더 레이지 오더 좋습니다.
네.
야, 이거 물속에서 살리려고 하나 보다. 물로 들어갔어. 셋이서 하나만 트레이드 보면 돼. 같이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1번 지금 살렸나봐.
아, 보인다. 하나 기절. 다시 기절.
다시 기절.
이번 창고
오른쪽으로 더 벌린 거 모르긴 하거든.
나도 갈게.
아 진짜. 반대로 다시 수영해.
어디? 확인.
태양권이 근데 한 명 눕혀주면?
자, 수류탄.
들어오나요?
수류탄. 면상 수류탄.
와! 아, 잠깐만, 이게 왜 이렇게 되나 이게?
이게 이렇게 될 수가 있나요?
예, 면상 수류탄 한 방에.
아, 이거 레이지 입장에서는
한 대? 예?
아, 이거.
아, 그거 하나를. 아니야. 예?
자, 이거 우리 맨징 차야 돼.
맨징. 아, 복구해야 된다고 확인했어.
이거 얼마나 짜증날 거야. 이게 왜 이렇게 될까라고 생각하거든요. 레이지는 지금.
맞습니다. 이거 1,000만 원인데.
빠뽀를 잡고 나갔습니다.
이거 집으로 뛰려고 하는데 못 잠그냐?
야, 집에 있다. 얘 주도 쳐맞는다. 집한테 쳐맞았다.
푸시온 것 같진 않은데?
좋지 않았어.
그냥 다시 들어가야 될 듯 일단.
나 왼쪽 도로로 온다.
오른쪽에 하나.
멘직했어. 형이랑 나랑 하자. 집에 안 되겠다.
아 진짜 존나 재미없게 한다. 아 짜증나.
근데 나 이거 근데 이거 나 그거 있어요.
알았어, 입 닥쳐. 똥냄새 나니까.
아 씨발 이거.
알았어.
이거 뭐 이거 일단 물티슈로 닦았다. 일단 준수랑 나랑 일단은.
아니 근데 비사 누나 이건 우리만의 잘못이 아니야.
아니 똥냄새 나. 입 닥쳐 그냥. 어, 개비 있어 형. 개비 있어. 딱히.
야 씨발 왼쪽에도 있다.
어떻게 해야 돼?
몰라.
<laughs>
몰라 질러야 돼. 몰라 씨발 일단 가.
아니.
쭉 들어가 씨발. 준사 들어와. 씨발 몰라.
나이스 나이스 이게 이게
나이스
일단 나이스 일단 나이스 일단 나이스.
좋다.
이게 나이스.
진짜 한 4등까지만 쑤셔 넣어보자 일단.
형 근데 이게 우리가 막더라도 쓸 수가 있나? 앞에를?
일단 나는 있냐. 너 살길로가 찾아야 될 것 같아. 나는 딱. 야.
아니 야. 여기 1인용 자리인데.
내 머리 위에 올라타던가.
<laughs> 아니 그 되는 소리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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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쏜다?
내려온다. 이거 써야 될 것 같은데?
노답이다.
건방지게 내려오길래 죽였어.
그치, 짱 봐야지.
야야, 나가 나가 박사장 나가 병신아.
<laughs> 아니.
나가 나가 나가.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여기 치코리타.
씨발 걸렸어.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형 손만 대. 인정하지.
템이라도 줘.
아니 어떻게 지살길만 찾냐고. 아니.
아니 내가 아니 아까 내가 오도 했잖아. 너 살길 살아야 된다고. 일단 나는 인이었어.
머리 위에라도 올라가든.
그리고 레이지 뚝스킨 확인했습니다. 페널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이지 팀.
아니 나 진짜 4등까지 순방 하려고. 존나 간절하게 해보려고.
위에 에스카.
아 씨발.
아니 세대가 안 죽어 얘?
아니 씨 몰라. 아 몰라. 나 나무야. 나 나무야 씨발.
서있자 머리 안 맞겠다.
야 아니 야 이거 왜, 야 지금 존나 잘하고 있잖아. 나 맞잖아.
석영 개처 맞았다.
한 대 한 대. 아, 맛있어. 존나 탱.
나무야.
레이지 형.
어.
대가리 스킨 지우면.
아니 대가리 스킨 또 꼈어?
아니 좆됐네 이거.
이 새끼 사람 새끼 아니네.
걸렸다 이거.
아니 형 스킨 다 빼고 오라 했다고. 아 진짜 미치겠네 이 형.
미안.
미안.
아니 미안 이 지랄.
개웃기네. 아 걸렸다 씨발.
아 씨발. 아 왜 안, 아 잠깐만. 아 왜? 아 뭐지 나 다 확인했는데?
우리 마이 3이래 스킨 안 빼가지고.
자, 첫 번째 에란겔 매치 하이라이트 만나보시죠.
그리고 BJ분들 언노운 설정 지금 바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여기였죠. 여기서 네.
아, 이거 진짜 샷발이 전 못 잡을 줄 알았어요. 와, 레이지.
여기도 좋았어요.
예, 여기까지 너무 좋았고 여기서 푸시를 해야죠, 다 같이.
네.
근데 이게 전화가 어이쿠.
면상폭. 아.
전화가 전화가 이게 똥을 쌌어요.
버렸어요 여기서.
아.
이게 뭡니까 이게?
그거 어디죠, 전화?
스킨 걸린 팀 한 세네 팀 더 있대 지금.
아니 이거 왜 껴져 있지? 아 여기 장비 있는 걸 안 뺐다 씨발. 아 이 장비 있는 걸 안 뺐네.
어째 다음날 듀오 때 하면 돼. 듀오 때는 진짜 다 빼야 된다. 야 우리 8등이래.
내가 봤을 때 듀오는 그냥 찔러 들어가서 시원하게 싸우고 뺐든가 지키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 어떻게 생각해?
이지용 지금 실수했다고 어리바리를 너무 까는데요?
어,
화이팅!
화이팅!
똥 닦고 올게.
똥 닦고 와야 돼요.
쏘리, 사랑해.
언노운 했지 준수?
살짝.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